하더라. 아멘. 작년과 올해 어, 제가 개인적으로 굉장히 인상 깊게 보았던 어, 영화 한 편이 있습니다. 바로 어, 영화배우 마동석 씨가 주연 배우로 출연하는 범죄도시라는 시리즈의 영화입니다. 어, 많이 보셨을 것 같은데요. 범죄도시 시리즈는 현재 사 편까지 나왔는데 이 편부터 매번 천만 관객을 돌파했다고 합니다. 역대 한국 영화 중에 천광, 천만 관객을 돌파한 영화가 어, 몇 편이나 될 것 같으십니까? 어, 제가 찾아보니까 천만 관객을 돌파한 영화의 수가 총 스물네 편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그중 세 편이 범죄도시 시리즈인 것을 보면 어, 참으로 대단할 수, 대단하다고 어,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 영화를 보게 되면 어, 대단한 어떤 감동이나 어, 깊은 작품성이 있다고 말하기가 어렵습니다. 내용이 굉장히 단순합니다. 어, 영화 속에서 이제 마석도라는 형사가 등장하는데요. 이 형사가 어, 맨주먹 하나로 거대한 범죄 조직을 소탕하는 내용이 이제 그 내용입니다. 그 안에는 어, 우리의 인생을 돌아보게 하는 어떤 깊은 메시지가 있다거나 우리의 심금을 울리는 그런 장면이 있지는 않습니다. 다만 어, 화려한 액션과 이 코미디가 저는 굉장히 재미있었습니다. 어, 그런데 저는 그 영화를 이제 보고 난 후에 한 가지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어, 도대체 왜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어, 이 영화를 보는 것일까? 세 편 연속으로 하면 삼천만 명이 봤다고 할 수 있겠죠. 이 영화가 이렇게 흥행하는 이유가 무엇일까? 그렇게 저는 한 가지 답을 찾게 되었습니다. 어, 영화 속 주인공이 자주 하는 대사가 있습니다. 그 대사는 어, 나쁜 놈들은 잡아야 돼 라는 대사를 종종 하더라고요. 어, 그렇게 주인공은 이 대사를 뱉으면서 맨주먹 하나로 온갖 불의와 악으로 가득 찬 이 거대한 범죄 조직을 이제 소탕하기 시작합니다. 영화를 보면 팔뚝이 막 사람 허리만 해요, 그 배우가. 근데 그 주먹으로 소탕하는 것이죠. 그리고 그 조직에 보스가 있는데 정말 악랄하게 나옵니다. 피도 눈물도 없이 어, 굉장한 악랄하게 나오는데 이 보스도 결국 주인공을 만나면 주먹 몇 대 맞으면 이제 눈이 돌아가기 시작하고 그냥 그렇게 쓰러집니다. 어, 그렇게 불의와 악은 소탕되고 정의가 실현되는 것을 우리는 이 영화를 통해 보게 됩니다. 어쩌면 사람들은 이 영화를 보면서 대리만족을 느끼는지 모르겠습니다. 불의와 악이 주인공의 맨주먹에 즉시 다 쓰러지고 해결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 영화를 보면서 한편으로 느껴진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의 삶의 현실이었습니다. 우리의 삶의 현실은 그렇지가 않다는 것이죠. 여전히 우리의 삶에는 불의가 있고 이해할 수 없는 상황이 있고 해결되지 않는 문제가 있다는 것입니다. 특별히 하나님을 믿는 신앙을 가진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정말로 믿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정말로 사랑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믿는 신앙이 있는 우리의 삶 속에도 여전히 이해할 수 없는 상황이 찾아오고 해결되지 않는 문제가 여전히 있더라는 것이죠. 오늘은 우리가 이 본문 말씀을 보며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신 모습을 보게 됩니다. 사람들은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을 바라보며 비웃고 모욕하고 있습니다. 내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십자가에서 즉시 내려와 보라고 지금 희롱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이 모든 조롱과 희롱과 어쩌면 도전 앞에서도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내려오시지 않으셨습니다. 우리의 마음 같아서는 당장 내려오셔서 예수님을 비웃고 모욕하고 희롱하는 모든 무리들을 즉결 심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또한 당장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내려오셔서 우리의 삶의 불의와 어려움과 문제를 다 해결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우리가 말씀을 보면 알 수 있듯이 끝까지 십자가에서 내려오시지 않으셨습니다. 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은 왜 십자가에서 내려오시지 않으신 것일까요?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이 질문을 나누고자 합니다. 그렇게 이 질문을 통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내려오시지 않으셨기 때문에 나 같은 죄인을 구원하시고 나 역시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히고 이제는 내가 아니라 예수님만 사시는 삶을 살도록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고백하는 오늘 이 시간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먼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왜 내려오시지 않았는가 하는 이 이유에 대해서 생각해 보기 전에 어, 다른 질문 한 가지를 먼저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그 질문은 예수님께서 왜 십자가에 달리셨느냐입니다. 내려오시지 않았느냐가 아니라 왜 달리셨느냐부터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은 왜 십자가에 달리신 것일까요? 우리 마태복음 이십칠 장 삼십오 절로 삼십칠 절의 말씀을 함께 선포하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은 후에 그 옷을 제비 뽑아 나누고 거기 앉아 지키더라. 그 머리 위에 이는 유대인의 왕 예수라 쓴 패를 붙였더라.
예수님 시대 당시 이 십자가 형벌이라는 십자가 이 형은 도망한 노예나 최악의 범죄자들을 사형하는 로마 제국의 가장 잔인하고 수치스러운 형벌 방식이었다고 합니다. 또한 십자가 위에는 한 가지 폐가 달리게 되는데요. 그 폐에는 이 형을 당하는 사람의 죄명이 적혀져 있었습니다. 우리가 말씀을 통해 본 것처럼 예수님의 십자가 위에 달린 폐에는 예수님의 죄명이 적혀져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유대인의 왕 예수라고 쓰여져 있었습니다. 이것이 어떤 의미냐면 유대인들이, 당시 유대인들이 예수님께서 로마 황제의 권위를 대적하는 정치적 반역을 저질렀다는 죄목으로 예수님을 십자가형에 넘겨줬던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이처럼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신 이유는 그분이 지신 십자가 폐 위에 나와 있는데 로마 황제의 권위를 대적하는 정치적 반역을 일으켰다는 죄 때문에 십자가에 지금 달려 계신 것입니다. 십자가 위에 달리신 예수님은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이 보기에 실패한 정치적인 선동가라고 생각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잘 알다시피 이것은 그냥 겉으로 보여지는 표면적인 이유에 불과합니다. 성경 말씀은 우리에게 예수님께서 왜 십자가에 달리셨는지 진정한 이유를 말씀해 주십니다. 우리 이사야 오십삼 장 오 절에서 육 절의 말씀을 함께 선포하겠습니다. 시작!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아멘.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십자가에 달리신 진정한 이유를 말씀해 주십니다. 그것은 표면적으로 나타나는 정치적 반역죄 때문이 아니었습니다. 또한 유대 종교 지도자들의 어떤 질투심 때문도 아니었습니다. 우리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신 표면적인 이유만 보면 너무나 안타깝습니다. 예수님이 억울하게 지금 십자가 위에 달려 계신 것이 아닙니까? 그 표면적인 이유만 보면 그냥 억울한 게 전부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말씀을 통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신 진정한 이유를 우리가 깨닫게 됩니다. 말씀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선포합니다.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하심은 우리의 죄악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찔리신 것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고 예수님께서 상하신 것은 우리의 죄악 때문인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계신 것은 나의 허물 때문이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신 것은 나의 죄악 때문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정리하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신 것은 다른 그 어떤 이유 때문이 아니라 바로 나의 죄악 때문인 줄 믿습니다. 오늘 우리는 다시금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계신 이 본문의 말씀을 바라보며 나의 죄인됨을 돌아보아야 하는 줄 믿습니다. 어, 성경 말씀은 끊임없이 다른 누군가가 아니라 바로 나의 영적인 형편을, 나의 영적인 형편을 돌아보게 하시는 줄 믿습니다. 어, 담임 목사님께서 금요 철야 시간 율법에 대한 말씀을 계속해서 전해주고 계십니다. 그런데 그 율법은 다른 누가 아니라 바로 내가 죄인임을 계속해서 고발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 이처럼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신 진정한 이유는 바로 나의 죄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본래 내가 달려야 될 그 십자가에 예수님께서 나 대신 달려주신 것입니다. 아멘. 내가 치러야 될 죄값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나 대신 치러주신 것입니다. 아멘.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님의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을 바라볼 때 어, 억울하게 예수님 달리셨다 하고 안타까워하는 것이 아니라 나의 죄를 안타까워야 하는 줄 믿습니다. 그리고 그 죄값을 대신 져주시는 예수님의 대속의 은혜와 사랑을 우리는 고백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자주 부르는 찬송가 중에 예수님의 대속의 은혜와 사랑을 노래하는 찬양이 있는 것 같습니다. 어, 만왕의 왕 내 주께서 찬양, 네, 어, 이따가 후찬양으로 부르려고 하는데요. 지금은 부르지 않고 제가 가사만 불러 이렇게 말씀해 보겠습니다. 아, 만왕의 왕 내 주께서 왜 고초당했나, 이 벌레 같은 날 위에 그 보혈 흘렸네. 이 절입니다. 주 십자가 못 박힘은 속죄함 아닌가, 그 긍휼함과 큰 은혜 말할 수 없도다. 아멘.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님은 나의 죄 때문에 박히셨습니다. 그분의 십자가 때문에 우리가 속죄함의 은혜를 누리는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심이 바로 나의 죄 때문임을 겸손히 고백하는 하루 되기를 소망합니다. 또한 예수님께서 십자가 달리심이 나의 죄를 대속하시는 크신 은혜와 사랑임을 또한 고백하는 하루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어, 이제 우리가 처음 나누었던 질문으로 다시 돌아가길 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은 왜 십자가에서 내려오시지 않으셨을까요?
어, 이 또한 겉으로 우리가 표면적인 이유로 보면 예수님께서 실패하셨기 때문에 내려오시지 않으셨다고 생각할 수밖에 없습니다. 능력이 있으시고 성공했다면 십자가에서 십자가에 달리시지도 않으셨겠죠. 또한 어, 내려오시지 않은 이유는 겉으로 보기에는 예수님께서 구약의 말씀처럼 어떤 종교적인 저주를 받으셨기 때문일 것입니다. 당시 그 십자가 앞을 지나가던 사람들은, 또한 유대 종교 지도자들은 이러한 겉모습만 보고 예수님을 비웃고 조롱했습니다. 예수님을 향해 지금 당장 십자가에 내려와 보라고, 그러면 믿어주겠다고 이렇게 희롱했던 것이죠. 우리 마태복음 이십칠 장 사십육 절로 오십 절의 말씀 함께 선포하겠습니다. 시작!
제구 시쯤에 예수께서 크게 소리질러 이르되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하시니 이는 곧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하는 뜻이라. 거기 섰던 자 중에 어떤 이들이 듣고 이르되 이 사람이 엘리야를 부른다 하고 그중 한 사람이 곧 달려가서 해면을 가져다가 신포도주에 적시어 갈대에 꿰매 마시게 하거늘 그 남은 사람들이 이르되 가만두라, 엘리야가 와서 그를 구원하나 보자 하더라. 예수께서 다시 크게 소리 지르시고 영혼이 떠나시니라.
네, 저는 오십 절의 말씀이 굉장히 인상 깊었습니다. 예수님은 크게 소리를 지르시고 결국 숨을 거두셨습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끝까지 내려오시지 않으셨습니다. 그런데 심지어 십자가 위에서 숨을 거두셨습니다. 죽으신 것이죠. 어, 모든 것이 억울하게 끝나고 다 실패한 것처럼 보이는 것입니다. 그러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경 말씀은 예수님의 죽음을 복음 이야기의 끝으로 전하고 있지 않습니다. 우리에게 소망이 되는 것은 성경 말씀이 예수님의 부활을 전하고 있기 때문인 줄 믿습니다. 우리 마태복음 이십팔 장 오 절에서 육 절 말씀 함께 선포하겠습니다. 시작!
천사가 여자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너희는 무서워하지 말라. 십자가에 못 박힌 예수를 너희가 찾는 줄을 내가 아노라. 그가 여기 계시지 않고 그가 말씀하신 대로 살아나셨느니라. 와서 그가 누우셨던 곳을 보라.
아멘. 예수님은 말씀하시는 대로 살아나셨습니다. 예수님은 부활하셨습니다. 사람들은 십자가 위에서 끝까지 내려오시지 않으셨던 그 예수님을 실패하고 죽었다 여기고 비웃었지만 이것이 예수님의 끝이 아니었던 것입니다. 예수님은 부활하셨기 때문에, 예수님은 부활하심으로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모든 자들에게 죄를 용서하시는 대속의 은혜와 사랑을 부어주시고 부활의 생명을 주시는 줄 믿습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내려오시지 않은 것은, 예수님께서 십자가 위에서 결국 죽으신 것은 오늘 저와 여러분을 구원하시기 위함이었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을 죄와 사망의 권세에서 건지시고 부활의 생명을 주시며 이제는 하나님 나라를 살아가도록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내려오시지 않으셨던 것이, 예수님께서 죽으셨던 것이 오늘 나에게 부활의 생명이 됨을 다시 한번 고백하길 소망합니다. 그렇게 부활의 생명으로 오늘도 하나님 나라를 살아가는 저와 모든 성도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이제 말씀을 정리하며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달리시고 끝까지 내려오시지 않으시고 심지어 죽으셨으나 부활하신 이 모든 일이 어, 모든 일을 우리의 삶에 한번 적용해 보길 원합니다. 설교 초반 어, 영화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저는 이 범죄도시 영화를 보면서 정말 통쾌함을 느꼈습니다. 맨주먹 하나로 온갖 불의를 다 해결하는 모습을 보며 얼마나 통쾌했는지 몰랐습니다. 그러나 이 영화를 보면 볼수록 어, 또 한편으로 느껴지는 것이, 아, 이 다 해결하는데 한편으로는 하나님을 믿고 예수님을 따르는 우리의 삶의 모습이 어, 이것과 너무 다른 것처럼 느껴지는 것입니다. 우리는 신앙이 있지만 우리 맨주먹 하나로 온갖 불의를 해결할 수 없습니다. 우리는 신앙이 있지만 우리의 삶의 문제 하나도 제대로 해결할 수 없습니다. 우리가 신앙이 있지만 우리의 삶에는 여전히 이해할 수 없는 상황이 찾아오는 것입니다. 저는 이 두 가지가 동시에 느껴졌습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을 통해 십자가에서 끝까지 내려오시지 않으신 예수님을 바라보기 원합니다. 예수님이라면 충분히 지금 당장 내려오셔서 모든 것을 다 해결하실 수 있으셨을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렇게 하시지 않으시고 심지어 십자가 위에서 죽으셨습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 끝까지 내려오시지 않으셨기 때문에, 결국 죽으셨기 때문에, 그리고 부활하셨기 때문에 오늘 저와 여러분은 죄와 사망으로부터 구원을 얻고 부활의 생명을 누리게 된 줄 믿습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의 말씀을 선포합니다. 시작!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아버, 하나님 아버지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아멘. 사도 바울은 예수님과 함께 자기 역시 십자가에 못 박혔다고 고백합니다.
그렇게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께서 사신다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도 이 고백처럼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히기를 소망합니다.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 오직 예수님께서 사시는 것이라 고백하길 소망합니다. 여전히 우리에게 문제가 있습니다. 여전히 내 손으로 당장 해결할 수 없는 것이 너무 답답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더욱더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히기를 소망합니다. 이제는 더욱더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사시는 것이라 고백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내 손으로 해결하기보다, 당장 모든 문제를 다 이해하기보다 우리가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힐 때, 내가 아닌 예수님께서 사시기 시작할 때 예수님은 우리의 삶 속에서 부활의 역사를 이뤄갈 줄 믿습니다. 죽음이 끝이 아니라 부활의 소망을 이뤄가실 것을 믿습니다. 그러므로 지금 당장 십자가에서 내려오고 싶고, 지금 당장 다 이해하고 싶고, 지금 당장 해결하고 싶은 우리 삶의 모든 문제를 주님 앞에 맡기기를 소망합니다. 오히려 이 모든 시간 속에서 주님과 함께 죽고 주님과 함께 다시 사는 저와 성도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처럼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히는 우리의 삶을 통해 오직 예수님만 드러나시고 오직 예수님만 영광 받으시는 우리 모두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시고 끝까지 내려오시지 않으시며 죽으시고 부활하신 것이 저에게 구원과 생명이 되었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을 믿고 예수님을 따라가는 우리의 삶과 사역의 현장 속에서 내 힘으로 해결하고 내 힘으로 이해하려는 모든 욕심 다시 한번 내려놓게 하여 주옵소서. 오히려 예수님과 함께 죽고 예수님과 함께 다시 사는 우리의 삶과 사역의 현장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이제는 내가 아닌 오직 예수님만 사시는, 오직 예수님만 드러나시는, 오직 예수님만 영광 받으시는 우리의 삶과 사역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